자연이 빚은 보물 산, 들, 바다가 아름다운 부안, 부안의 농촌 이야기, 태천 블루베리 뉴스, 블루베리 뉴스.
지금은 이삭거름 주는 시기입니다. 이삭 목애가 배 있어서 튼실하게 열매를 맺으려고 지금 주는 시기예요. 또 체험하러 왔습니다. 대윤아 좋아요?
자연이 아름다운 부안의 농촌 이야기, 태천 블루베리 뉴스 즐거우셨나요? 농촌의 전원일기 블루베리 뉴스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